안녕하세요. 저는 하나금융투자 리서치센터 기업분석팀에서 일하고 있는 이승태 연구원입니다. 저는 원래 주식을 되게 좋아해서 이제 모의 투자 같은 것도 많이 나갔었는데요. 아, 이 자격증은 모의 투자와는 다르게 이제 저와 같이 진짜 주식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하는 대회이기 때문에, 그리고 자격증이라는 것이 나를 다 대변해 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어, 저는 필기 부분에서는 책을 사서 한 세 번, 네 번 정도 반복을 하면서 공부했었던 것 같아요. 이제 실기에서는 이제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작성을 해야 할지, 그래야 어, 좀 안정적이면서도 수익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을 어떤 게 있을지 그런 것들을 고민하면서 어, 준비를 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저는 한 세 가지 정도 포인트를 잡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할 때 대형주, 중형주, 소형주로 나눌 것, 그리고 섹터를 나눠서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것, 그다음에 세 번째로는 어, 이 주마다 이제 rebalancing을 통해서 포트폴리오를 안정성을 높일 것, 이거 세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어, 일단 저는 필기보다는 실기에서 조금 더 어려웠었던 것 같은데요. 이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하고 이제 대회를 시작을 했지만 이제 시장의 변화가 너무나 변동성이 높아지면은 제가 포트폴리오를 아무리 잘 만들었다 하더라도 조금 수익률이 떨어지거나 이제 안 좋은 상황이 많이 있었었는데, 그때는 대응의 영역에서 대응만 하는 정도만 어, 대응을 했었고, 그 다음에 포트폴리오를 마구잡이로 다시 구성하거나 이러는 거는 조금 안 좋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극복 방안으로는 내 포트폴리오를 믿고 조금 더 기다려보는, 시장의 어, 변동성이 좀 낮아지길 기다려보는 음, 그런 방법으로 극복을 했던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지금 자격증이 씨에프에이 레벨 원과 그 다음에 투자자산운용사 자격증이 있는데요. 어, 지금 이 자격증은 저희가 기본에 있던 필기시험과 비슷한 유형에서 끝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 자격증은 실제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 매매를 하면서 이제 저만 매매하는 것이 아니라 증권사나 이제 주식에 정말 관심 있는 사람들이 모여서 하는 대회이기 때문에 조금 더 전문성 있고 실전에서 사용하기 좋은 자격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제가 들고 있는 것이 이게 바로 성과평가서입니다. 여기를 보시면 이제 수익률 분석, 그 다음에 투자 기간 수익률 분석, 자산 구성을 내가 어떻게 했는지, 내가 한 달 동안 주식 운용을 어떻게 했는지 데이터가 나옵니다. 일반 모의 투자 대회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이 주식 대회를 마쳤어도 어떤 주식을 내가 매매를 했고 어떤 포트폴리오를 구성했는지 모르지만, 여기에서는 이렇게 성과평가서가 나와서 내가 한 달 동안 어떤 매매를 했고 내 투자 스타일을 알 수 있어서, 그리고 이 투자에 대해서 뭐 투자 수익률, 비엠 수익률, 어떻게 수익률까지 나오는지 어, 자세하게 알 수 있기 때문에 어떤 강점을 갖고 있는지 약점을 갖고 있는지 분석하기 좋은 데이터를 어, 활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지금 애널리스트의 길을 걷고 있는데, 애널리스트는 단순히 기업 분석하는 사람이다 라는 거에서 벗어나서 이제 투자 매매에 있는 그런 관점에서도 분석뿐만 아니라 매매나 혹은 이런 조금 더 다양한 관점에서 활용할 수 있도록 저는 이 능력을 활용하고 싶습니다. 어, 저는 이 대회를 준비를 하면서 혼자 공부를 했기 때문에 좀 어려운 순간도 많았습니다. 지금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패스 코리아에서 실기, 필기 모두 다 수강을 할 수 있으니까 그거를 활용해서 어려운 점을 조금 더 피하면서 좀 더 쉽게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화이팅!
아, 안녕하세요. 저는 아프리카 티비에서 주식 개인 방송을 하고 있는 천수진이라고 합니다. 주식 개인 방송을 컨텐츠로 하고 있는 스트리머로서 제 개인적인 역량과 평가를 받고 싶어서 시험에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추세가 상승하는 종목 위주로 대응하였고, 시장의 주도 섹터 위주로 매매하거나 차트가 좋은 종목 중에 시장에서 관심받을 수 있을 만한 종목군 위주로 매매하였습니다. 매수를 최대한 낮게 설정하여 가격적인 리스크를 줄이고 매수된 후에 손절을 짧게 잡아 손절은 작게, 수익은 크게 실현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기간이 정해져 있는 시험이기 때문에 차트상 저항대에 부딪히거나 가격이 상승하지 않는 종목은 홀딩하기보다 수익 실현을 빨리 하여 회전율을 높였습니다. 제가 개인 방송을 하고 있는데 방송 중인 플랫폼에서 자격증이 있는 사람들에게 주는 일정 혜택이 있어 자격증을 활용할 계획입니다. 이게 바로 주식운용 능력 평가서인데요. 어, 이것으로 저의 시청자들이 제가 어떤 투자를 하고 있는지, 어떤 투자 성향을 가지고 있는지 시청자들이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하여 신뢰를 주도록 할 수 있고, 다른 주식 방송과 차별점이 있어 좀 더 저에게 신뢰할 수 있는 방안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식을 처음 시작할 때 길잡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은 이패스 코리아를 통해 반드시 합격하는 길로 여러분을 이끌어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모두 화이팅!